자, 우리 제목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룻과 나오미. 여러분, 룻, 나오미 누군지 알아요? 모르죠? 아, 오늘 한번 배워보도록 합시다. 자, 우리 룻기 찾아보세요. 룻기. 룻기 찾아볼까요? 룻기 찾아봅시다. 룻기 1장 16절 말씀. 오늘 한 절이에요. 룻기 1장 16절. 이제 다 찾았어요? 오케이. 자, 우리 한 절이니까 우리 다 같이 목소리 맞춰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못 찾은 친구는 앞에 보고 시작. 그러자 룻이 대답하였다. 나더러 어머님 곁을 떠나라거나 어머님을 뒤따르지 말고 돌아가라고는 강요하지 마십시오. 어머님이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님이 머무르신 곳에 나도 머무르겠습니다. 어머님의 결의가 내 결의이고 어머님의 하나님이 내 하나님입니다. 아멘. 자, 여러분 중에 혹시 이사해 본 적 있는 사람? 이사해 본 경험이 있다. 이사. 오, 이사해 봤어요? 오, 재하도 해봤어? 어때, 뭐 이사가 은표도 해보고 하진이도 해보고, 어때, 지역도 이동한 거예요? 지역도? 아, 지역은 이동 안 하고? 오, 하진이는 그러면 전학도 해본 적 있어요? 전학? 전학 해본 친구, 전학. 나는 전학도 해봤다. 있어? 아, 유치원 때? 유치원 때 그런 적 있구나. 맞아. 그러면은 재하도 있어? 해봤어? 자, 그때 기분이 어때? 새로운 학교 이제 가거나 새로운 유치원에 이제 갈 때 기분이. <laughs> 아, 그래요? 딱 갔을 때 그 기분이 어때? 그 새로운 친구들을 사귈 수 있다는 기대감으로 가나? 그러면 어때? 어땠어? 아, 그래서 비슷했어? 맞아. 저도 이사를 한 경험이 있어요. 한 번은 저는 초등학교 6학년 1학기를 마치고 전학을 했어. 여러분 어때 그러면? 6학년 동안 초등학교, 여기 이제 채훈이 형은 알겠다. 6학년 정도 되면은 어때? 이제 거의 다 전교생들을 거의 다 막 알게 되지 않아? 반마다 막 다 아는 친구도 다 있잖아. 근데 이제. 그치? 그치? 거의 다 그렇잖아. 그런데 그런 사이에 제가 딱 6학년 2학기가 되자마자 간 거야. 그럼 어땠을까?
그지, 맞아. 바로 그 하하하. 전교생들이 다 우리 반으로 와서 절 구경하러 왔어요. 그래가지고 와, 너무 창피하더라고. 막 부끄럽고 전교생이 진짜 다 와서 저기 몇 반에 저기 전화 갔대 누가. 그래서 완전 밖에서 다 나만 보고 있는 거야. 그렇게 유쾌한 경험은 아니었던 것 같아. 오늘 성경 이야기는 룻이라는 여인의 이야기예요. 룻은 어느 나라 사람인 줄 알아요, 여러분? 룻? 룻이 이스라엘 사람이었을까? 아니었어. 룻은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었지만 시어머니 나오미를 따라서 이스라엘로 이사를 했어요. 과연 어떤 일이 있었을까? 우리 영상을 통해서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오미는 유다 베들레헴에서 남편과 두 아들과 함께 살고 있었어요. 그때는 드보라, 기드온, 삼손 등의 사사들이 이스라엘을 다스리고 있던 때였죠. 그 땅에 흉년이 들어서 먹을 것이 부족해지자 나오미와 남편은 모압으로 이사했죠. 그런데 나오미의 남편이 모압에서 죽고 말았어요. 나오미의 아들들은 모압 사람인 오르바, 룻과 결혼했죠. 그런데 모압에서 산 지 10년쯤 지났을 때 나오미의 아들들도 죽고 말았어요. 나오미, 오르바, 룻은 모두 혼자가 되었죠. 흉년이 끝났다는 소식을 듣고 나오미는 고향으로 돌아가기로 했어요. 여인들은 서로 헤어질 생각에 슬퍼했어요. 오르바는 집으로 돌아갔어요. 그런데 룻은 남았죠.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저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 저도 머물겠습니다. 어머니의 백성이 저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저의 하나님이 되실 겁니다.
룻과 나오미는 베들레헴으로 함께 돌아왔어요. 룻이 밭에 가서 이삭을 주워오겠다고 하자 나오미가 그렇게 하라고 했죠. 룻은 우연히 보아스의 밭에 가게 되었어요. 보아스는 나오미의 남편의 친척으로 선한 사람이었어요. 보아스는 밭에서 룻을 보았죠. 그는 룻에 대한 이야기를 전해 듣고는 룻에게 자기 밭에서 안전하게 이삭을 주우라고 말했어요. 보아스는 룻이 이삭을 쉽게 주워갈 수 있게 했죠. 덕분에 룻은 밭에서 이삭을 많이 모을 수 있었어요. 룻은 나오미에게 돌아가 보아스에 대해 얘기했죠.
그는 우리의 가까운 친척이란다.
나오미가 말했어요. 보아스는 나오미가 겪는 어려움을 도와줄 책임이 있는 친척이었죠. 나오미는 보아스가 룻을 돌보아줄 것을 알고 룻에게 보아스의 밭에서 일하라고 이야기했어요. 나오미는 룻이 그녀를 돌보아줄 남편을 만나기를 원했어요. 그래서 룻에게 특별한 지시를 내렸죠.
룻은 그녀가 가진 가장 좋은 옷을 입고 보아스의 발치에 누웠어요. 이렇게 룻은 보아스에게 결혼하고 싶다는 뜻을 전했죠. 보아스는 발치에 누운 룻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룻은
당신은 저를 거둬주실 분이십니다.
라고 말했어요. 보아스는 룻을 도와주겠다고 약속했어요. 그 말은 나오미가 팔았던 땅을 다시 사주고 룻과 결혼하겠다는 뜻이었어요. 보아스는 룻에게 곡식을 주고는 집으로 돌려보냈어요. 보아스는 나오미의 땅을 다시 샀고 룻과 결혼했어요. 룻과 보아스는 오벳이라는 아들을 낳았어요. 나오미가 오벳을 돌보았어요. 오벳은 자라서 이새를 낳았어요. 이새는 다윗 왕의 아버지랍니다.
보아스는 나오미의 친척이었어요. 문제가 생겼을 때 도와줄 책임이 있는 가까운 친척이었죠. 보아스는 남편을 잃은 룻과 나오미를 돌보았어요. 마찬가지로 예수님은 우리를 돌보아 주세요. 우리는 죄의 문제를 해결할 방법이 없어요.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의 대가를 치르시고 우리를 구원하셨어요.
자, 와, 어떻게 룻은 자신의 고향을 떠날 수가 있었을까요? 자, 룻의 시어머니 나오미, 남편이 어떻게 됐대? 남편이 어떻게 됐어? 나오미의 남편. 죽었어. 그리고 아들들은 어떻게 됐어? 아들들도 맞아. 다 잃게 되었어요. 그런데 그래서 나오미는 자신의 고향인 이스라엘의 베들레헴으로 가기로 결정을 했어. 하지만 며느리였던 룻은 어느 나라 사람이었을까? 룻은 어느 나라 사람이었을까, 여러분? 은표. 맞아. 모압 사람. 모압 여인이었어. 이 당시 모압 사람들과 이스라엘 사람들이 사이가 좋았을까요, 여러분? 어땠을 것 같아? 이스라엘과 모압이 사이가 좋았을까? 사이가 좋지 않았대. 왜 그랬을까? 여러분, 왜 그랬을 것 같아? 왜 사이가 안 좋았을까? 모압이 이스라엘 공격해서 또 근데 이스라엘은 누구를 믿는 사람들이지? 하나님. 근데 모압은 어땠을까? 맞아. 이상한 거. 우상. 다른 신을 믿는 사람들이었어. 그랬기 때문에 서로 사이가 좋지 않았어. 하지만 룻은 시어머니인 나오미를 따라서 이스라엘로 함께 이사를 갔어요. 하지만 고향으로 돌아간다고 해서 여러분 없던 돈이 생기는 걸까? 이사 간다고 없던 막 집이 이스라엘로 가면은 갑자기 생길까? 아니겠지, 그지? 고향에 돌아간 나오미와 룻은 여전히 힘없고 가난한 여인들이었어. 하지만 이때 하나님은 나오미와 룻에게 한 사람을 만나게 해주셨어. 그게 누구였을까? 그 한 사람이 누구야?
여러분 오늘 잘 봤어? 그 누구야? 그 친절한 사람 이름이 뭐였어요? 보로 시작하는데 보? 은표. 맞아, 보아스. 보아스는 나오미 남편의 친척이었어. 보아스는 나오미와 룻을 위해서 자신의 밭에서 곡식을 주울 수 있도록 허락해 주었어. 그들에게 정말 필요한 것을 내어주고 도와주었던 거야. 자, 우리 영상 하나 더 보고 계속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를로스에게 오늘은 최악의 날이에요. 가지고 있던 아이언하트 잠수함 카드 진품을 애완 돌멩이랑 바꿨거든요.
아이언하트 잠수함 대 애완 돌멩이.
왜 그랬지?
아이언하트 잠수함 카드를 또 구하면 된다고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 그게 레어템이라는 거죠.
완전 레어템.
왜 그랬지?
카를로스가 모든 카드를 모았다면 좋았을 텐데 그렇지만 이미 바꾼걸요.
에이!
잠깐! 미아가 로켓보드 카드와 아이언하트 잠수함 카드를 바꿔와서 카를로스에게 주네요.
로켓보드 대 아이언하트 잠수함.
받아. 아이언하트 잠수함 카드를 다시 받은 카를로스는 기분이 어떨까요?
자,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어요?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어? 누군가가 구하지 못했던 것을 딱 구해준 적, 도와준 적 있어? 없어? 저도 비슷한 경험이 하나 있어요. 제가. 여러분 미니카가 뭔지 알아? 미니카? 뭐야? 맞아. 안에 모터하고 건전지를 넣고 레일에 올려가지고 시합하는 그 미니카. 제가 어렸을 때 이 미니카가 엄청 유행이었어. 그래서 미니카 한 대를 가지고 있었는데 이 미니카는 모터가 무엇이냐에 따라서 그 스피드가 결정이 되는 거야. 그래서 좋은 모터를 쓰면 쓸수록 어떨까? 스피드가 빠르지. 당연한 건 단순한 거잖아. 그 당시에 제가 무슨 모터를 갖고 있었냐면 골드 모터를 갖고 있었어. 골드 모터. 어? 다이아 모터가 아니고 골드 모터라고 있었는데 그걸 갖고 있었어. 그런데 한 친구가 자기는 실버 모터를 가지고 있대. 그러면서 자기께 더 좋은 거라 그러면서 바꾸자 그러는 거야. 그래서 제가 바꿨을까 안 바꿨을까? 안 바꿨을 것 같지? 나는 내 눈에 그게 더 좋아 보였어. <laughs> 그래서 골드 모터를 갖고 있는데 나는 실버 모터하고 바꾼 거야. 근데 상식적으로 뭐가 더 좋은 거야? 그지? 나는 근데 몰랐어. 그런 개념이 없었어. 그냥 골드 모터보다 실버 모터가 더 좋은 건 줄 알았어. 그 당시에는. 그래서 바꿨지. 그리고 나서 저는 그 친구를 만날 수 있었을까 없었을까?
바꾼 뒤로 한 번도 그 친구를 보지 못했어. 그 뒤로. 자, 여러분. 그러나 다시 내가 잃어버렸던 그 골드모터를 다시 찾았을 때 기분이 어떨까? 만약에 다시 되찾게 된다면 기분이 좋겠지. 찜찜한 게 아니라 다시 잃어버렸던 거를 다시 찾게 되는 거잖아. 엄청 기분이 좋았을 거야. 그리고 혼내줘? 아니, 그래도 찾았으니까 봐줘야지 뭐. 보아스는 나오미하고 룻에게 바로 이런 존재였어. 보아스는 나오미가 잃어버린 땅을 어떻게 해줬대? 나오미의 땅을 되찾아줬어. 이 두 여인이 이스라엘에서 잘 살 수 있도록 도와준 사람이었어. 하나님은 보아스를 통해서 나오미와 룻을 구원해 주신 거야. 하나님은 이렇게 사람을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세요. 여러분도 이렇게 보아스 같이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되고 싶지 않아요? 여러분도? 하나님께서 사용하신 사람이 보아스뿐만이 아니지. 하나님이 또 누구를 사용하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지? 여러분? 누구? 은필이. 그치, 예수님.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어. 근데 뭐 예수님뿐만 아니라 여러분 지금 구약 성경 우리가 막 다 배우고 다 배웠잖아. 누구 있어? 또 성경 인물 중에 아브라함도 있고 또 누구? 또 이삭도 있고 모세도 있고, 그렇지. 모세도 있고 또 누구 있어? 아브라함 했고 아담과 하와도 있고, 이런 많은 인물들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해 주세요. 자, 오늘 간절히 원하기는 우리 신도중앙의 어린이 친구들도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정직한 도구가 되었으면 좋겠어. 여러분, 근데 도구가 쓰임을 받으려면 어때야 될까? 근데 만약에 망치가 있어. 근데 망치가 막 부러져 있으면 어떡해? 그거 쓸 수 있어? 없지. 버려야 되지. 버려야 되지. 근데 그러니까 개조해서 써야 되잖아. 못 쓰잖아. 그러면 어떻게 돼? 도구는 항상 준비가 되어 있어야겠지. 깔끔하게. 그렇지. 하나님께 쓰임받기 위해서는 우리도 잘 준비되어 있어야 된다는 거야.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을 잘 믿고 정직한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모두 쓰임받는 그런 도구가 되었으면 좋겠어. 그래서 보아스 같이 주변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고 소망을 주는 우리 여러분들 모두 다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알았죠? 자, 우리 다 같이 기도합시다. 자, 우리 앞에 보고 한 목소리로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시작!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고 우리가 구할 때 우리를 도와주셔서 감사드려요. 그리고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셔서 감사해요. 우리가 친구들에게 예수님의 이 놀라운 사랑을 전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